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간밤에 새벽에 여러분 좋은 꿈 꾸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장 그다지 썩 좋은 건 아니죠. 좋은 건 아니지만 우리들은 중장기로 지금 동참은 했습니다. 자, 여러분이 뭐 가격이 안 오르면 맨날 달봉이 아빠 희망회로 그만 돌려라 돌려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가격이 오르면 그런 얘기 또 쏙 들어가 버리죠. 자, 미국의 월가도 지금 M7이죠. 여기에 지금 엔비디아나 마소 그리고 애플, 테슬라의 매수 의견이 월가에서 나왔습니다. 자, 사실상 우리 주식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은 한마디로 월가입니다. 월가. 월가에서 이 거대 자본이 신흥국부터 시작해서 선진국 그리고 미국의 증시를 좌지우지하죠. 자, 그렇다면 이 월가에서도 이 엔비디아나 애플에 지금 매수 의견을 던졌다는 말은 한마디로 좋은 시그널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오늘의 오르고 내림이 그렇게 썩 중요하진 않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관세 변수와 관련된 그러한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게 아마 지금 최대 화두인데 그 얘기까지 여러분하고 같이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2기 관세 정책 행보. 한마디로 지금 지랄방광을 다 틀고는 있지만 이것 때문에 지금 출렁거렸던 M7 주가 앞으로 우수한 성과를 내면서 동종업계의 평균 수익률을 상회할 것이다. 자, 동종업계 평균 수익률 상회. 이게 상당히 중요한 말입니다. 자, 15일 현지 시간으로 얘기가 나온 게 CNBC의 월가 분석가들이 자, 이날 얘기가 나온 게 애플이나 테슬라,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이란 M7이죠. 이란 경쟁력을 갖춘 투자 대상이다. 이렇게 평가하면서 buy, 매수, 시장 수익률 상회, 아웃퍼폼을 외쳤습니다. 자, 이것만 하더라도 지금 월가에서도 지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그리고 안 좋은 매크로적인 건 이슈로서 그냥 흘러 들어도 무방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투자정보사 레드번, 애틀랜틱, 엔비디아를 최고의 투자 아이디어를 꼽으면서 매수를 제안했습니다. 자, 엔비디아를 최고 투자 아이디어, 그리고 엔비디아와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자, 국내 반도체와 분명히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반도체 산업 성장세가 둔화하더라도 궤도를 이탈하는 것은 아니고 지금 앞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것이다. 지가 먼지가 가라앉으면 엔비디아는 단연 우리의 최우선 추천 종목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대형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마소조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을 매수로 추천을 하면서 목표 주가를 기존 510달러에서 480달러 하향 조정을 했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자본 지출이라는 CAPEX를 축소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분야별 자본 지출 규모도 어느 정도 조정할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역량을 꾸준히 구축해 나가고 있다고 분석을 하고 있고 긍정적인 얘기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투자 자문사 에버코어 ISI에서 시가총액 1위 기업 애플에 대한 투자 등급을 시장 수익률 상회로 재확인까지 들어가면서, 자, 애플이 관세 역풍에 직면해 있으나 여전히 지지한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자, 일단 뭐 여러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연합 인포맥스에서 종목 현재가 여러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메모리, 칩, 반도체 이러한 20개 품목에 대해서 상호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를 하고 애플 주가에 호재가 됐었으나 조만간 발표될 반도체 부분 관세, 자, 이게 지금 최대 화두로 지금 떠오르고 있죠. 자, 반도체 부분 관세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와 관련된 얘기를 여러분하고 지금 바로 얘기를 해보면 한마디로 예측 불가입니다. 예측 불가고 이 트럼프 요놈이 지금 어떻게 될지, 자, 그 얘기를 지금 마무리로서 여러분하고 함께 해보면, 자, 미국 대통령 반도체 관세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국내 산업, 자, 구체적인 관세율과 적용 범위가 어떻게 될는지 촉각을 아니 세울 수가 없죠. 자, 한국 시간으로 이번 주 내에 다 됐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내에 이제 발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불확실성이 아직까지는 남아있기 때문에 국내에 지금 뭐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이 반도체와 관련된 얘네들이 지금 맥을 못 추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맥을 못 추는 걸 여러분이 속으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번 주 내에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반도체 관세 자체도 미국의 일련의 관세 정책 중에서도 혼선이 가장 큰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한국 반도체 산업에 미칠 영향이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이 관심 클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지금 출범 초기부터 공격적인 관세 정책을 예고하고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트럼프가 너무 무모하다 싶을 정도로 자국의 비판까지도 엄청나게 떠안으면서 쭈라를 탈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놈이 언제까지 개판 5분 전을 지랄 발광을 틀지는 알 수는 없으나 그래도 우리가 여기에 절대 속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강력하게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바고, 자, 단순히 이전 행정부 정책 연장선은 결코 아닙니다. 이 트럼프 요놈이 요놈 해도 되겠죠. 자, 이 아저씨가 단순히 이전 행정부 정책의 연장선이라면 이다지도 이렇게 불안한 장세가 형성은 안 될 건데, 일단 한마디로 연장선도 아니고 더욱 강화되면서 예측 불가능한 형태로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요놈은 처음에는 이 반도체 관세와 관련해서 예외도 없다. 그리고 중간에는 일시적인 유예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일단 또 다른 쪽으로 어느 정도 한 발 물러서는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으로 살 뜨고 가다가 또 한 번 또 이제 자기네 SNS를 통해서 또 온갖 지랄 얘기를 다 꺼내고, 자, 거기서 우리가 지금 헷갈리고 있습니다. 헷갈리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1위 1비를 할 필요는 절대 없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지금 뭐 러우 전쟁도 조만간에 저는 지금 파묻혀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거 역시 어느 정도 안정궤도 거의 종전이 돼버리고, 그리고 이 반도체라는 건 지금 월가에서 어떻게 보면 얼마든지 힘을 쓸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월가에서 트럼프, 지금까지 미국은 자본주의 국가, 한마디로 자본주의 국가에서 월가에서 좌지우지를 합니다. 지 아무리 대통령인들 월가에서 어떻게 조금만 액션이 나오거나 진짜 주가를 개박살을 낼 수 있는 그런 분위기까지만 나가면 미국인들 가만 안 있습니다. 얼마나 예민합니까? 예민해. 예민하다 못해서 주가가 폭락으로 가버리면 지금 집권 초기에 트럼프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무도 그냥 막 오줌 찔끔살 뭐 즐기면서 그냥 막 똥줄이 탈 겁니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도 지금 수뇌부에서는 얼마나 지금 머리를 싸매고 어떻게 할까 말까 고민을 엄청나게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1위 1비 할 필요까지는 없고, 우리가 트럼프에 휘말릴 필요도 없죠. 그리고 삼성전자 역시 지금 2분기, 3분기, 4분기 올해 말까지는 분명히 반도체와 관련해서, 특별한 반도체와 관련해서 관세죠. 관세 이슈에서 어느 정도만 벗어난다면 지금 대외적인 매크로적인 이슈는 상당히 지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금값이 정점에 이르렀다가 지금 이제 조정을 거치고 내려올 수 있는 그 최고점까지 다다랬고, 그리고 달러 인덱스 역시도 지금 여러분이 보시면 상당히 내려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가나 암호화폐 역시 급반등을 하기 시작했죠. 자, 그걸 우리는 바라보면서 여러분 힘내보시고 화이팅 하시고 속보 나오는 대로 다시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